7강입니다. 그쵸? 작가 누굽니까? 백석이지요. 백석 일제강점기 유랑과 그리고 자아성찰을 같이 드러난 작가 색깔 이야기할 수 있고요. 자, 아득한 옛날에 나는 떠났다. 부여, 숙신, 발해, 여진, 요, 금, 흥안령, 음산을, 아무울만 다 어디야? 제목에 있는 북방 지역의 지명들을 이야기해주고 국가들을 이야기해줍니다. 범과 사슴과 너구리를 배반하고 송어와 메기와 개구리를 속이고 나는 떠났다. 자, 1년 넘잖아요. 북방을 떠나고 있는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자, 나는 그때 자작나무와 이깔나무에 슬퍼하던 것을 기억한다. 갈대와 장풍에 붙들던 말도 잊지 않았다. 오르촌이 이 맷돛을 잡아 나를 찬치에 보내던 것도, 솔론이 십리길을 나와 울다 온 것도 잊지 않았다. 자, 내가 떠날 때 슬퍼하고 나를 잘 보내줬던 북방의 사람들 이야기할 수 있고요. 나는 그때 아무 이기지 못할 슬픔도 시름도 없이 다만 게을리 먼 앞대로 떠나 나왔다. 그리하여 따스한 햇귀에서 하얀 옷을 입고 매끄러운 밥을 먹고 단샘을 마시고 낮잠을 잤다는 이야기 어떤 모습입니까? 북쪽을 떠나서 행복하고 그리고 풍요로운 삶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풍요로운 삶. 자, 밤에는 먼 개소리에 놀라. 여기 주의 있게 보셔야 돼요. 개소리에 놀랐다는 건 나약해진 모습을 이야기해 주고요. 아침에 지나가는 사람마다에게 절을 한다. 굴욕적인 모습을 이야기해 줍니다. 나는 나의 부끄러움, 요 부끄러움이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일제강점기 시대상에 비추어 본다면 일제강점기에 순응하며 가진 것에 만족하고 나약하고 굴욕적인 삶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후에 돌비는 깨어지고 많은 은금반을 땅에 묻히고 까마귀도 긴 족보를 이루었는데 이래 또한 아득한 새 옛날이 비롯하는 때 이제는 참으로 이기지 못할 슬픔과 시름에 쫓겨 나는 나의 옛 하늘로 땅으로 나의 태반으로 돌아왔으나 이미 해는 늙고 달은 파리하고 바람은 그치고 미치고 보레구름만 혼자 넋없이 떠도는데 아, 나의 조상은 형제는 일가친척 정다운 이웃을 그리운 것은 사랑하는 것은 우러는 것은 나의 자랑 나의 힘은 없다. 자, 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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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그쵸? 반복을 이야기할 수 있어서 운율형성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바람과 물과 같이 지나가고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떤 거예요? 제목이 북반응이죠? 자, 북반응에서 나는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나약해진 자신의 모습에 대한 반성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지요. 자, 그 다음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봉우의 나비와 철조망입니다. 지금 저기 보는 시퍼런 강과 또 산을 넘어야 진종일 별일 없이 보낸 것이 된다. 선약하들은 장밋빛 음료를 타는 큰 눈의 창을 열어 지친 날개를 바라보러 서로 가슴 타는 그러한 거리에 숨이 흐르고 모진 바람이 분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피부에 나와 싸우는 나비 한 마리.
저 고향의 꽃밭에 나지막까지 의지하려는 강렬한 바람의 향기였다. 앞으로도 저 강을 건너 산을 넘으려면 몇 마일을 날아야 된다. 이미 날개는 피에 젖을 대로 젖고 뭐가 되는 거야? 지친 모습 이야기해야죠. 시린 바람 역시 자꾸 불어간다. 목이 바싹 말라버리고 숨결이 가쁜 여기는 싸늘한 아직도 싸늘한 적지. 자, 이건 뭐 미리 말씀드리자면 시대적 배경을 보면 분단의 상황을 이야기할 수 있으셔야 돼요. 그럼 나비는 뭐가 되겠습니까? 이 싸늘한 적지를 돌아다니며 열심히 날아야 될 우리 민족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지요. 벽, 벽, 벽. 벽은 당연히 분단의 현실을 이야기해 주고요. 요 말주는 표현은 답답한 거죠. 답답함과 막막함을 이야기합니다. 처음으로 나비는 벽이 무엇인가를 알며 피로 적신 날개를 가지고 날아야만 했다. 바람은 다시 분다. 얼마쯤 나르면 아방에 우리 쪽에 따스하고 슬픈 철조망 속에 안길. 자, 슬픈 철조망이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분단의 현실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죠. 분단의 현실. 이런 나지막 꽃밭을 그리며 숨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어설픈 표시의 벽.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벽과 기 구분하셔야 돼요. 벽이란 건 분단이죠. 그럼 이 기가 뭔지를 떠올려 주셔야죠. 펄럭펄럭 날리는 기. 그렇습니다. 평화의 의지예요. 해석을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그 펄럭거린다는 건 쉬지 않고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즉 우리가 평화를 얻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야 된다. 노력, 그쵸? 끊임없이 노력해야 된다. 멈춰서 안 된다라는 내용을 이야기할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요 7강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시대적 배경을 잘 확인하셔야 돼요. 북방에서는 일제강점기란 배경을 통해서 현실에 만족하는 자신의 부끄러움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고요. 반면에 나비와 철조망은 6.25 분단에 대해서 이야기해주면서 지금 어떤 답답함과 막막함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봐주셔야 되겠습니다. 오케이.